그런 설명 좀 들었는데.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뉴스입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지난 2022년 12월 국립경찰병원 아산분원 건립이 확정됐습니다. 14만 경찰뿐 아니라 충청권 주민 등이 이용할 수 있게 되면서 중부권 의료 서비스 개선과 함께 재난 거점 병원으로 기대를 한몸에 받았는데요. 예비 타당성 조사를 받아야 한다는 기재부와 550병상 규모의 병원 건립을 위해 면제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면서 행정과 정치권이 법률 개정을 통해 예타 면제를 추진했지만 국회 문턱을 끝내 넘지 못했습니다. 결국 예타 면제가 불발되면서 예비 타당성 조사를 받게 됐는데 예타에 따른 우려점을 짚어보고 경찰병원 아산분원이 과연 계획대로 2028년 개원할 수 있을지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남도와 아산시 그리고 지역 시민사회단체들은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경찰병원 분원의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를 요구해왔습니다. 하지만 지난 1일 국회를 통과한 경찰복지법 개정안에는 예타 면제 조항이 빠져 주민들을 허탈하게 했는데요. 먼저 그동안의 진행 상황을 송용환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아산에 국립경찰병원도 설립해서 지역민들의 보건의료의 질을 높이겠습니다.
경찰병원 아산분원 건립은 윤석열 대통령의 대선 공약이었습니다. 대통령 공약임에도 불구하고 건립지 선정은 공모로 진행됐고 아산은 지난 2022년 12월에서야 유치를 확정했습니다. 초사동 경찰종합타운에 있는 유휴지 8만 1,000제곱미터에 약 4,300억 원을 들여 모두 24개 진료과 550병상을 갖춘 상급 종합병원을 오는 2028년 개원한다는 게 목표였습니다. 그러나 첫 관문인 예비 타당성 조사부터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예타는 500억 이상의 국가 재정 사업에 대한 타당성 심사 제도로 비용 대비 편익인 이른바 BC, 경제성이 핵심입니다. 비수도권에선 경제성이 낮아 BC값이 높게 나오기 어렵습니다. BC값을 높이기 위해선 건립비를 줄여야 하는데 당초 계획했던 병상 규모가 축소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충남도와 아산시는 경찰병원 건립의 예타 면제는 경제 논리가 아닌 공공성 측면에서 바라봐야 한다며 시민단체와 함께 예타 면제 필요성을 알리는 공론화 활동을 펼쳐왔습니다.
작년에 아산 경찰병원이 선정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계속적으로 아산 시민들의 요구사항은 신속한 예타 면제 그리고 550병상의 원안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반면 키를 쥐고 있는 기획재정부는 국가재정법에 따라 예비 타당성 조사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이에 따라 기재부를 설득하는 대신 법 개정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경찰복지법 개정안에 경찰병원 예타 면제 조항을 담겠다는 전략입니다. 지난해 11월엔 개정안이 소관 상임위인 행정안전위원회를 통과하면서 희망이 보이는 듯했습니다. 그러나 이어진 법제사법위원회에서 제동이 걸렸습니다. 소방병원과 보훈병원 등은 예타를 받아 진행하는 반면 경찰병원만 법률로 예타를 면제해주는 건 형평성에 어긋난다는 겁니다.
그 개별 부처나 그 기관의 개정 뭐 일부 그 사업이 이렇게 지방 우리 저기 뭐 국가재정법 전체에서 벗어나서 예외로 좀 자꾸 하자고 그러는 건 적절한가? 그리고 왜 굳이 예타에서 좀 벗어나게 해달라고 하는지 잘 납득이 안 됩니다.
결국 최종 통과된 경찰복지법 개정안에는 핵심인 경찰병원 예타 면제 내용이 빠졌습니다.
정작 우리가 그토록 소망해오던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 내용은 그 필요성과 신축성에 대한 공감은 충분히 했다고 여러 법사위원들이 함께 입을 모았지만 결국 아예 빠진 채 법사위에서 처리가 됐습니다.
예타 면제를 향한 지역사회의 노력이 수포로 돌아가면서 지름길이 아닌 먼 길을 돌아갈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Btv 뉴스 송용환입니다.
이처럼 경찰복지법 개정안에 예타 면제 조항이 빠지면서 결국 경찰병원 아산분원은 예비 타당성 조사를 실시해야 합니다. 문제는 지역 특성상 경제성을 확보할 수 있냐는 건데 우려되는 점은 무엇인지 김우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를 추진했던 가장 큰 이유는 비용 대비 편익으로 불리는 BC, 이른바 경제성 때문입니다. 예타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한다고 보면 되는데 BC가 1 이상이 될 경우 경제성이 있다고 판단돼 계획대로 사업 추진 가능성이 커지지만 반대로 1 미만일 경우엔 통과를 장담할 수 없게 됩니다. 이럴 경우 건립 비용 등을 줄여 경제성을 다시 맞춰야 되는데 그러면 규모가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예비 타당성 조사를 거치게 되면 지역 인구가 적다, 경제성이 안 나온다는 등의 논리로 설립 규모가 축소되고 사업 기간이 1, 2년 지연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특히 한국개발연구원 KDI의 경우 예타 잣대가 엄격합니다. 실례로 울산의료원의 경우 2,800억 원을 들여 500병상 규모의 의료원을 짓기로 했는데 지난 2021년 11월 자체 타당성 조사 용역에선 BC가 1.1 이상이 나왔지만 KDI에서 수행한 예타 보고서엔 0.6으로 뚝 떨어지면서 예타 문턱을 넘지 못했습니다. 아산시가 지난해 12월 자체 진행한 타당성 용역에서 BC가 1.49라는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었지만 여전히 마음을 놓을 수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여기에 예비 타당성 조사가 늦어지기라도 한다면 오는 2028년 경찰병원 개원은 물론 아산시가 추진하는 주변 지역 208만 제곱미터에 대한 폴리스 메디컬타운 조성도 차질이 불가피해집니다.
예비 타당성 조사에서 과연 BC 1을 넘길 수 있을까 하는 부분입니다. 울산 의료원도 거의 BC 자체 만들었던 BC보다 거의 절반이 깎일 정도로 혹독하게 깎아냈습니다.
다만 경찰복지법 개정안 수정 가결 과정에서 법사위에서 신속하게 예타를 처리되도록 한다는 부대 의견과 550병상 규모의 적정성 유지 의견에 대해서 기재부가 감안하겠다고 밝힌 것은 긍정적입니다. 하지만 이 역시도 법령으로 정해진 바가 아닌 만큼 약속대로 진행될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
경찰병원은 예타 면제가 무산된 반면 영호남이나 수도권의 사업들은 예타를 통과하면서 충청권 홀대론이 다시 부각되고 있습니다. 지역이 하나로 뭉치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정치권에 대한 쓴소리도 이어졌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기재부가 경찰병원이 예비타당성 조사를 받아야 하는 이유로 내세운 논리는 바로 경제성입니다. 대구와 광주를 잇는 달빛철도. 기본 사업비만 4조 5천억 원에 이르고 경제성은 예타 기준 1의 절반도 미치지 못한 0.48에 그쳤습니다. 하지만 달빛철도 예타 면제 조항은 여야 합의 속에 지난달 국회 본회의까지 막힘없이 그대로 통과했습니다. 여기에 지난해 경기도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산단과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 서울 광역자원회수시설 등 수천억 원에서 수조 원까지 들어가는 영호남과 수도권 사업들은 줄줄이 예타 면제를 받았습니다. 반면 건립비 4천억 원의 아산시 자체 타당성 용역 결과 BC가 1.49에 달하는 공공의료시설인 경찰병원 예타 면제는 국회 법사위 문턱도 넘지 못한 채 무산됐습니다. 충청권 홀대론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지난번에 충남 지역의 해미 민간 비행장 조성 사업 그리고 이번 경찰병원 아산분원 건립 사업이 연속해서 예타의 벽을 넘지 못하는 이 현실이 제가 볼 때는 사실상 고질적인 충청 홀대론에 근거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강한 의구심을 갖지 않을 수 없습니다.
6개월간 예타 면제를 위해 발로 뛰었던 경찰병원 범시민 추진협의회도 유감스럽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충남의 현안 사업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로 뭉치지 못한 정치권에 대해서도 쓴소리를 이어갔습니다.
기재부 반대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업들은 예타를 면제받은 것이 많이 있거든요. 이것이 바로 힘이 아닌가. 정치의 힘이 그만큼 부족하지 않았나, 충청에서. 이런 것들이 많이 아쉽죠.
경찰병원 예타 면제 무산이 충청권 홀대론에 이어 지역 정치력 부족에 대한 비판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네, 이렇듯 이번 예타 면제 무산으로 550병상 규모의 경찰병원 건립을 기대했던 시민들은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경찰병원 범시민 추진협의회도 정부와 정치권에 유감스럽다는 입장을 표명했는데요. 경찰병원 범시민 추진협의회 배선길 총괄본부장을 만나 자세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김선욱 기자입니다.
배선길 총괄 본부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십니까? 기대했던 경찰병원 건립 문제가 예타 면제 조항이 빠지면서 주민들이 많이 실망해하고 있습니다.
예,
현재 분위기가 어떻습니까?
예. 아, 예. 많이 지금 실망스럽습니다. 그리고 아산 시민들이 개탄해 하고 있습니다. 이 점은 어떻게 보면은 정치권이 치유를 해줘야 되고 정부에서 치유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너무나 실망스럽게 지금 맞이하고 있습니다.
네.
예.
결국 예타를 받게 됐습니다.
예.
정부에서 신속 예타를 이제 추진하고 있는데 앞으로 우려되는 사안은 무엇이 있을까요?
이 신속예타라는 것은 예타를 실시하는 거나 신속예타나 이런 것은 좀 기간을 조금 땡기는 것 뿐이지 별다른 건 없습니다. 다만 이 신속예타를 했을 경우에 우리가 그 종합병원 수준으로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우려스러움, 이것이 이제 문제죠. 예.
예. 지금 말씀하실 때 종합병원 수준이라고 말씀하셨는데 통상 300병상과 우리 이번에 추진되는 건 550병상을 추진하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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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떤 차이가 있길래 우리는 이를 추진을 계속 요구하고 있는 건가요?
지금 300병상은 어떻게 보면은 지역 의료원 수준입니다. 그리고 중급 병원이고 550병상 이상이 돼야만이 종합병원이면서 지역 재난병원으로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악병동도 한 30여 병동이 들어가는 지역 재난병원 역할을 해야 됩니다. 이쪽 서부권에는 지역 재난병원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지역 재난병원으로 하려고 지금 추진 중이었습니다.
네. 정치권에서 충청권 홀대론이 좀 나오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지적도 있고요. 또 하나는 지역 정치권의 정치력이 좀 한계에 온 것이 아니냐 이런 여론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이번 이것을 추진하면서 아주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정치권의, 충청 지역 정치권이 이렇게 힘이 없다는 것을, 영호남은 이거보다 훨씬 큰 그런 사업도 예타 면제를 실시하였고, 기재부에서 1조 4천억의 그런 사업도 연초에 예타 면제를 실시했습니다. 그런데 저희들은 약 한 4,500억 정도의 규모의 사업인데도 예타를 받아라 하는 것이 이번에 결정이 됐습니다.
네.
이런 부분에서는 정치권의 역할이 그만큼 힘이 없지 않느냐 하는 것이 저희들 생각입니다.
우리 시민협의회에서 요구하는 핵심 사안은 무엇일까요?
저희들은 이제 당초 이제 박경귀 시장이 계획했던 550병상, 저희들이 그런 규모의 그런 사업들을 저희들이 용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550병상이면서 종합병원의 그 수준으로 들어서는 것을 원합니다. 이 550병상 이하로 들어서는 것은 저희들 정식 아산 시민은 전혀 원하지를 않습니다.
네. 가장 아쉬웠던 부분이 있으실 것 같아요.
지역의 정치권이 한마음으로 되지 않았다는 것이 상당히 아쉽습니다. 이런 큰 사업들은 국회의원이라든지 도지사라든지 도의원들이 한마음으로 이렇게 힘을 합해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다는 것이 상당히 아쉽다.
예.
그래서 지역의 어떤 홀대론으로까지 가지 않았느냐 하는 것이 저희들 생각입니다.
네.
예.
마지막 질문으로 앞으로 우리 협의회에서 어떤 역할을 해 나갈 계획이신지 말씀 좀 해주시죠.
앞으로는 이제 신속 예타를 실시를 하면은 550병동이 관철이 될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추진해 나가고 기재부와 협의해 나갈 것입니다. 그래서 550병동이 관철이 안 되면은 저희들은 받아줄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분명한 것은 550병동이 되는 그때까지 저희들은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투쟁해 나갈 것입니다.
네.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제 공은 예비 타당성 조사로 넘어가게 됐습니다. 이 최대 관건은 국립경찰병원이 550병상 이상 규모를 유지하는 것과 개원 시기입니다. 아산시는 자체 용역 결과에서 충분히 타당성을 입증했다며 경찰 병원과 협조해 이달 중 예타 조사를 신청할 계획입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경찰병원 아산분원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 조항이 빠진 경찰복지법 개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다음 날, 아산시는 곧바로 기자회견을 열고 경찰청과 협조해 이달 16일까지 기재부 예타를 신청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공감을 얻었고
이미 자체 용역 결과에서 BC 1.49가 나와 경제성을 갖춘 만큼 속도를 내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많다 보니 우리
여기에 법사위에서 신속 예타를 진행해달라는 의견에 기재부가 감안하겠다고 밝힌 만큼 12개월 이상 걸릴 수 있는 예타를 6개월까지 줄일 수 있는 신속 예타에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경찰뿐만이 아니라 신속 예타에 태우는 것은 어느 정도 합의가 된 거고 그걸 근거로 해서 빠르게 진행될 수 있도록 저는 행정적 뒷받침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연구용역 보고서를 제시하고 그게 참조되도록 하고 하면.
특히 시는 예타에서 경제성 이외에도 정책성 타당성, 지역 균형 발전 등을 고려한 종합평가도 보는 만큼 중부권 재난 거점 병원으로서의 기능과 역할에 대한 정책성 타당성도 충분히 확보했다며 550병상 규모 건립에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중부권 재난거점병원으로서의 기능과 경찰 특화 질환에 대한 진료와 예상 대응 등 정책적 타당성도 충분히 마련하였습니다.
아울러 정치권, 시민과 함께 수시로 의견을 개진하고 원안이 유지될 수 있도록 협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신속 예타 소요시간 6개월에 실시 설계 1년, 그리고 건축기간 2년 6개월까지 계획대로 절차가 차질 없이 이루어질 경우 2028년까지 개원할 수 있는 시간은 충분합니다. 다만 여전히 예타에서 경제성이 중요시된다는 점과 신속 예타가 규정이 만들어진 뒤 단 한 번도 진행된 적이 없었다는 점은 넘어야 할 산입니다. 이제는 예비 타당성 조사 결과에 따라 경찰병원 아산분원의 운명이 결정될 예정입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14만 경찰은 물론 지역 재난거점병원으로서의 역할과 낙후된 중부권 의료 서비스 개선을 위해 추진 중인 경찰병원 아산분원. 국회에서 신축 필요성에 대한 공감은 충분히 했다면서도 결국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 조항을 제외시킨 것은 공공의료시설의 중요성보다 정치적 유불리가 우선시된 것이 아닌지 하는 아쉬움을 남깁니다. 이상으로 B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왈제와 3마여. 자, 11만 1만 1마야 11만 5천 5천 양만 3마야.
Ai sera nannine me ne sagliette tu sai ado. Agosto core ingrato chiù dispiette far me non può.
중간에.
대로
자, 욕한 바닷가로 내려가서 빨리. 그런데 주방지는 욕한 바닷가 빼고는 내가 원하시면 밀어드리겠습니다.